여기가 로드스다. 여기서 뛰어라. 안녕하십니까, 한석만입니다. 돌아오는 수능, 우리는 완벽하게 연습된 상태에서 그 현장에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승리자가 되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한석만 실전 모의고사반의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하반기 어떠한 마인드로 가야 되는지 더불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6월 모의고사를 치렀습니다. 모의고사 끝에 여러 가지 결과를 받아 들었을 겁니다. 100점을 맞은 친구도 있고요. 노력해서 목표에 도달한 친구도 있을 겁니다. 평소에 잘하다가 시험 앞에서 완전히 허물어진 친구도 있을 겁니다. 이유를 분석해보면 여러 가지 사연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국어 때문에 일 수도 있고요. 쉬는 시간에 때문일 수도 있고요. 지금 이곳에 리스트된 세 개의 주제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6월 모의고사의 해설 강의를 다 마치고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고난도 문제는 여전히 살아있다. 이해가시죠? 네, 15번이 그랬고 22번이 그랬습니다. 30번이 그랬습니다. 그러니 저거를 내가 어쨌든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자면 여러분의 공부가 하반기에 더더욱 치열하게 고난도 문제의 일단을 뚫고 있어야 된다는 이 점, 이거는 여러분 다 주지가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번 시험의 최대 이슈는 얘입니다. 12번 지수함수 그래프에서의 간단한 연립방정식 주제였습니다. 14번 로그 부등식이었는데 망각이 벌어졌을 수 있습니다. 10번 삼각함수의 도형 문제였는데 그것마저도 헤맨 친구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것이 원래 알면서도 실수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렇다면 이걸 극복할 유일한 방법은 내가 평상시에 완전히 루틴화돼서 실수가 최소화되도록 하는 그런 정말로 최선을 다한 피 튀기는 노력이 필요해진다는 말씀입니다. 주기적으로 복습하지 않는 자, 반드시 현장에 당신이 생소하게 느끼는 어떤 지문과 어떤 상황이 기다릴 것이다. 하여 주기적으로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전단원에 걸친 복습이 필요해집니다. 그 정리된 어떤 무엇인가가 여러분에 의해서 만들어져 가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서두른 자 항상 실수하게 마련입니다. 서두르지 말 것. 그래야 시간 게임에서 최후 승리자가 된다는 여러분 선배들이 남겨놓은 매우 중요한 교훈, 철칙을 다시 한번 곱씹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마지막 얘기인데요. 어쨌든 저는 그 모의평가 총평에서 이 시험의 가장 큰 특징, 난도 구성에 대혼란이 벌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그에 대응하는 나의 계획, 절차가 필요해집니다. 해서 여러분 반드시 이걸 꼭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8번을 풀고 난 후 4점짜리를 계속 풀어나갈 것인가, 3점짜리로 건너뛸 것인가, 이 순간의 결단. 조문양보에서 10번까지 푼 후 11번 페이지로 넘어갈 것인가, 16번으로 건너갈 것인가, 이 순간의 결단. 이 결단이 애매한 상태에서 현장에 가서 해보다 보고 판단하지, 이렇게 해서는 시험을 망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사전에 결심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12번 문제 앞에서 나는 몇 분의 여지 안에 해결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 몇 분 만에 체크하고 넘어갈 것인가, 이것 또한 사전에 연습되고 결단되고 일상적으로 연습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자존심이 상하기 때문에 그곳에 매달리게 되고, 매달리다 보면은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나의 에너지는 완전히 방전되어 가고 나의 멘탈은 그와 더불어 어마어마한 충격을 받으면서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13번마저도 어렵게 풀게 됩니다. 동의되시죠? 네. 해서 순서의 재구성, 시간에 관한 전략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지는 시험으로 진입 중이라는 점 염두에 두시고, 물론 그때 말씀드렸지만 9월이 수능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으니 바로 저게 결정적으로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이해하시죠? 네. 난이도가 샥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쭉 풀어가면 되는데 이게 흔들리기 때문에 네, 저 순서, 내가 푸는 순서의 재구성이 절실하다는 점. 근데 이 모두가 옳은 소리를 듣고 아, 그렇구나 하는 순간 내 몸이 자동으로 반응하는 게 아니고 나의 몸에는 이상한 때가 낀 <laughs> 습관이 있다는 겁니다. 과거의 경험이 축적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반드시 새로운 습관, 완전히 탈바꿈하는 나의 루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반을 구성을 해본다는 말입니다. 모토, 현장 상황 그대로 완벽히 연습된 실전을 우리는 준비해 나가자는 말씀입니다. 자, 세 가지 기본적인 안내입니다. 어쨌든 저희 강의에는 정규반도 있고, 네, 지금 실무반도 있습니다. 주로 외부 학생들, 지금 정규반을 듣지 않는 친구들인 경우는 내가 나름대로 어딘가에서 개념 공부는 한다 치고 실전과 같은 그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볼 친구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입학 조건을 제한해 봤습니다. 네, 6월 모평 100분의 90을 전제로 우리는 저 모든 시간 동안 연습된 채로 만점에 도전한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런 결의로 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시간입니다. 일요일 날에 4시간이거나 월요일 4시간, 네, 둘 중 하나를 여러분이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개강은 7월 7일과 8일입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면 다 아실 내용이고 궁금한 점 있으면 저희 상담실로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날에 오면 제1라운드, 제2라운드 두 개의 라운드로 실전과 반성과 완성을 하는 심층 해설 강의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라운드 1은 저희 모의고사를 가지고 100분간 치를 것이고 완전히 현장 그대로의 모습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이 끝난 후 여러분이 점검하는 약간의 시간과 제가 하는 실시간 심층 분석 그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저질렀던 모든 죄악상을 반성하고 다시 한번 새로운 인간으로 탈바꿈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2는 특별히 이 새로 바뀌는 체제 때문에 미니 모의고사를 구성하는데요. 강대 모의고사를 가지고 2, 3점짜리 문제 있잖아요. 이걸 잠깐 밀쳐놓고 4점짜리 13문제에 70분간 도전하는 그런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 3점짜리 17문제 정도는 20분 근처에 주파했다 치고 4점짜리 문제에 집중하면은 70분 근처에 완전히 저걸 풀어 헤칠 수만 있다면 나는 여유롭게 만점을 맞을 거라고 확신하면서 그 프로그램을 병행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역시나 주요문항에 대한 해설 강의는 그 바로 직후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국어 시험이 끝나고 쉬는 시간에 나는 어떻게 수학으로 진입할 것인가, 그날 여러분이 들고 갈 정리 노트를 함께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지수함수 편에서 거듭제곱근이 나타나면 어찌해야 되는가, 로그 방정식 부등식 지수 방정식 부등식에선 어떤 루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진행해야 되는가, 그래프를 만나면 어떤 순서대로 볼 것인가, 지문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그 내용들을 하나하나 여러분하고 같이 구성해보고 나누면서 여러분이 <laughs> 수능시험 날 들고 들어갈 노트를 함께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의 프로그램이 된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16번에 걸친 실전 연습을 거쳐서 그날 준비된 채로 의기양양하게 현장에 가서 30개의 적군을 가볍게 가볍게 물리치면서 만점에 도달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7월 개강하는 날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을 약속하면서 여기가 로드스타, 여기서 뛰어라 외쳐봅니다. 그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